제가 삼십 년 동안 이제까지 접했던 이슈 중에 가장 기대가 되는 이슈입니다. 이제 저는 시작의 초입이라고 봅니다. 과거 삼십 년 데이터를 돌려보니까 모든 자산 중에 가장 성과가 좋은 섹터가
대표님, 바로 직전 저희가 함께 촬영했었을 때 그때 당시에 좀 유망한 좀 산업군으로 특히나 우라늄, 그 다음에 사이버 보안, 그 다음에 반도체 이렇게 크게 좀 세 가지를 꼽아주셨거든요. 네. 근데 이 세 가지가 모두 좋았다.
아, 좋았죠.
예, 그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만큼 대표님 어떻게 좀 성적도 괜찮았다고 볼 수가 있을까요?
어, 저희 회사는 네 개의 상품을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 위에 네 개 상품이 그 risk return profile별로 가장 공격적인 이제 주식형이죠. 이를테면 글로벌 혁신 테마 포트폴리오 운용하고 있고, 두 번째로 자산 배분형, 이를테면 좀 혼합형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가 저희는 올해 그 금리 인하가 분명히 이제 하반기에 될 것 같거든요. 뭐 두 차례든 세 차례든. 그렇게 되면 가장 금리 인하가 되면서 경기 침체가 없는 상황에 경기가 괜찮으면서 금리 인하를 하는 국면별로 과거 삼십 년 데이터를 돌려보니까 모든 자산 중에 가장 성과가 좋은 섹터가 리츠예요. 부동산 리츠. 주식보다 성과가 더 좋습니다. 적어도 지난 삼십 년 동안의 데이터를 놓고 보면 저는 앞으로도 다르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저희가 세 번째 리츠 플러스라는 리츠로만 구성되어 있는 상품을 운용을 하고 있고요. 네 번째가 이제 고액 자산가 분들이나 좀 안정성을 추구하는 분들한테 적합한 안정형이라는 요 네 가지 상품을 운용을 하고 있는데, 뭐 보시는 대로 수치는 하나 제가 소개를 드리질 않겠습니다. 어, 연초 이후에 그래도 가장 저희한테 뿌듯한 포트폴리오는 자산 배분형입니다. 자산 배분형이, 이게 자산 배분이 그런 거잖아요. 어떤 하우스든지 운용 능력을 총 집결해서 어떤 시장이든지 우리가 꾸준하게 한번 가보겠다. 이게 저희 가, 가는 방향이거든요. 전략인데 실제로 올 연초 이후만 보더라도 아주 꾸준하게 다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국면에서는 예를 들면 삼 개월 기간 수익률 같은 경우 보면 뭐 시장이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혁신 테마, 저희 주식형보다도 한 일, 이 퍼센트 더 나오는 수준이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정도 하고 있고, 예상외로 저희가 좀 효자 노릇을 하고 있는 게 글로벌 안정형입니다. 안정형이 저희가 이제 인컴 자산하고 헤지펀드를 한 육십 퍼센트 갖고 나머지 사십 퍼센트를 채권을 자산 배분을 하는 구성이거든요. 제가 원래 사회생활을 하면서 운용사 첫 시장에서 채권부터 시작을 해서 채권은 좀 저희가 있어요. 근데 채권은 상당히 그 안전자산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자산이 아니에요, 사실은. 이 금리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는 자산이고, 과거 한 삼, 사십 년 동안 금리가 떨어졌을 때는 채권 투자하면 다 돈 벌었죠. 근데 이제 그런 시기 안 옵니다. 예, 경제가 정상화되고 이러면서 결국은 저희 하우스비는 이제 고금리, 고물가 시기를 준비를 해야 된다는, 그렇기 때문에 뭐 그래서 안정형 운용하는 건 아니지만 하여튼 그래서 채권이라는 거는 국면별로 아주 탄력적인 자산 배분을 해야 되는 자산이라고 봐요, 저희는. 예, 그렇게 실제 하고 있는데 요 안정형이 연초 이후에 성과가 아주 예상외로 꾸준하게 나와주고 있어서 어, 최근에 미국 십 년물 금리가 이렇게 많이 떨어졌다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수익률 보시면 뭐 지난 일 주 한 이 퍼센트, 한 달 동안 한 이 점 칠, 이 점 팔 퍼센트, 삼 개월 동안 한 칠 퍼센트, 칠 점 이 퍼센트, 일 년 동안 십오 퍼센트 정도 나 있으니까 뭐 엄청 잘 나온 건 아니지만 그래도 꾸준하게 나오고 있다. 뭐 그렇게 그 정도 소개해 드립니다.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해 주신 저희 글로벌 혁신 테마형의 지난번 질문 주셨던 이제 주요하게 보는 섹터를 저희가 우라늄, 사이버 보안, 반도체 세 개를 말씀드렸는데 앞으로도 계속 가져갈 겁니다. 그리고 이 세 개 섹터는 저희가 혁신 테마 포트폴리오 이티에프가 여섯 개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 중에 세 개인데 지난 설정일 이후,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삼일부터 저희가 회사를 시작하면서 고유자금으로 운용을 하는 기준으로 한 번도 안 바꾼 게 그 세 개예요. 근데 간단히 요약을 해드리면 와이티디로 작년에는 성과 아주 좋았죠. 이 세 개 다. 와이티디로 우라늄이 작년 일월 일일 기준으로 지난 일 년 반 기준으로 우라늄이 팔십 퍼센트까지가 갔다가 연초에 조금 조정받았습니다. 한 십오 퍼센트. 그러다가 다시 지금 한 칠, 팔 퍼센트 회복하는 중이고요. 그 사이버 보안이 한 오십오 퍼센트 정도 갔다가 지금 좀 조정하다가 다시 올라와서 한 오십오 퍼센트 다시 그 정도. 그러니까 저희가 투자한 이후로 놓고 보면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난 거니까. 그리고 반도체야 뭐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엔비디아를 필두로 해서 요새 반도체가 좀 개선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뭐 그런 상황이고, 참고로 말씀 나온 김에 올해 그러니까 지금 이후에 그러면 어떤 유망 섹터가 있을까 하는 걸 분명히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예, 예.
저희 하우스가 보는, 여러분께 뭐 광고를 하는 건 아니지만 저희가 담담하게 저희 시각으로 보는 그 두 개의 섹터가 있는데, 아까 금리 인하 말씀드렸잖아요. 금리 인하 더하기 정부 정책 수혜 컨셉으로 저희는 인프라 유틸리티를 좀 좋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리츠를 보고 있습니다.
아, 리츠는 아까 설명해 주셨고,
예, 그렇죠. 금리 인하 때 가장 탄력이 좋았던 자산.
네, 유틸리티 인프라.
예.
요게 사실 최근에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관련하면서 조금씩 부각을 받기 시작한 것 같거든요.
꽤 됐고요.
아,
저희 리츠 포트폴리오에 이미 작년 초부터 데이터 센터 리츠 하나를 딱 집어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어, 이 데이터 센터 말씀이 나와서 말이지만 데이터 센터는 굉장히 스토리가 많아요. 좋은 스토리가. 일단 생성형 에이아이의 직접적인 수혜를 받는 섹터가 데이터 센터고요.
이 유틸리티는 그의 파생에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게.
어, 파생하는 부분도 있고, 저희가 이 유틸리티 쪽을 콜을 하는 이유는 데이터 센터 갖고만 콜을 하는 건 아니고, 유틸리티 콜은 조금 얘기가 긴데 이천이십일 년도 십일월 십오일 날 인프라법 통과했죠.
예.
그 다음에 이천이십이 년 팔월 달에 실행격법으로 통과한 게 인플레이션 감축법, 이 주일 있다가 반도체법 통과했습니다.
예, 예.
음. 거두절미하고 미국 땅을 기준으로 쭉 놓고 보시면, 여러분께서 보시는 기준으로 이게 미국 땅이라고 한다면 동북쪽에 미시건호가 있잖아요. 미시건호 근처가 Rust Belt라고 들어보셨죠?
예, 예, 예.
녹슨 벨트. 예전에 자동차 생산 벨트였는데 다 해외로 나가면서 공동화돼서 녹이 슬었다 해서 Rust Belt라고 하잖아요. 그거의 몇 배의 규모로 미국 전역에 걸쳐서 세 가지 벨트가 지금 조성이 되고 있습니다. 아까 주요 삼 법에 근거해서 반도체 벨트 조성돼 있고, 전기차 배터리 벨트 조성이 되고 있고, 신재생 에너지 벨트가 조성이 되고 있어요. 그럼 이게 다 제조업 건설 지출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는 거잖아요.
그러네요.
이천이십삼 년 초반부터 미국의 제조업 건설 지출 양이 폭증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직접적인 수혜를 받을지 않을까 하는 생각인 거죠.
유틸리티 인프라면 우리가 어떤 쪽을 좀 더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어, 저희 테마를 기준으로 하면 저희는 smart grid, 예, 그리고 건설 산업재 뭐 이런 것들이죠.
최근에는 변압기, 전선,
뭐 그런 것도 다 그 안에 포함이 돼 있, grid, smart grid 이런 안에 다 포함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결국에는 또 이를 돌리기 위해선 전기가 많이 필요하니까 또 신재생 쪽으로도 연결 지을 수가 있겠더라고요.
그 신재생의 핵심이 저희는 우라늄이라고 보는 거죠. 풍력, 태양력, 수력이 아닌 저희는 우라늄이라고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스토리가 다 연결이 돼 있어요.
그러네요. 결국 큰 틀은 이 미국의 대대적인 투자인 거고, 그쵸, 제조업 투자.
제조업 투자인 거고요.
그리고 그거를 최근에 또 강하게 밀어붙이고 있는 게 에이아이라는 큰 산업이고.
그러니까 이렇게 다시 표현을 드릴게요. 왜냐하면 에이아이는 정말 저는 제가 이제까지 삼십 년 이 업계에 있으면서 세미나도 해보고 강의도 해보고 많이 해봤지만 저는 사실 어떤 이슈를 얘기를 할 때 이거 진짜 좋아요 뭐 이런 표현은 좀 안 하고 싶거든요. 왜냐하면 개인적으로 약간 약장수 같아요, 그 표현하면. 근데 제가 삼십 년 동안 이제까지 접했던 이슈 중에 가장 기대가 되는 이슈가 생성형 에이아이입니다. 작년 초에 챗지피티가 딱 나오면서 지켜보니까 이게 인공지능이라는, 기존의 인공지능은 우리가 자동차에서 크루즈 쓰는 이런 인공지능은 영과 일에서 영이냐 일이냐 또는 영이냐 이런 식의 연산이었잖아요. 굉장히 단순한. 근데 생성형 에이아이는 이게 영과 일에서 국한하는 게 아니라 새로운 없는 데이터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진짜 인공지능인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연계해서 스토리를 계속, 인공지능이 보편화되고 확대가 될수록 직접적인 수혜를 받는 게 데이터 센터라고 하는 것이 연산의 양 자체가 기하급수로 증가해요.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모든 뭐 가전제품, 핸드폰은 당연한 것이고요. 뭐 냉장고에 인공지능 들어가고 김치냉장고에 들어가고 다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렇죠. 안 들어간 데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연산 양 자체가 기하급수로 늘어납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 데이터 센터가 지금 클라우드 컴퓨팅, 뭐 전산화 또는 전산의 어떤 그 modernization, 현대화, 더 좋은 기술, 거기에 들어가는 뭐 엔비디아의 반도체 이런 것들이 다 연결돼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굉장히 유행이고 지금 기존에 있는 데이터 센터도 초대형화, 선진화 이런 수요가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그런데 하여튼 이제 얘기가 좀 돌아 돌아왔는데 저는 그 다시 정리를 하고 싶었던 게 뭐냐면 이런 근재의 대단한 어떤 그 파급 효과 때문에 인공지능이라는 거 하나가 끌어가는 것도 끌어가는 거지만 경제 전반에, 사회생활 전반에 또는 이 포물선을 그려다 보면 이 포물선이 주가이든 경제 성장이든 부가가치의 양이든 이게 얼마나 더 증가할지는 정말 기쁜 마음으로 즐겁게 enjoy 하자는 입장입니다. 얼마나 더 고도화되고 얼마나 더 선진화되고 성장이 될지는 한번 즐겁게 보자는 입장이에요.
저도 너무 공감을 하는 게, 저도 이제 산업 공부를 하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특히나 이제 새로운 산업에 대한 공부를 하는 걸 좋아하는데, 저는 에이아이를 부를 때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요. 보통 우리가 메가 트렌드라고 하잖아요.
어, 저희 혁신 테마의 투자 전략이 메가트렌드죠. 아, 네. 혁신에 기반한 메가트렌드가 될 게 어떤 거냐?
정책 수혜를 받아서 메가트렌드가 될 게 어떤 거냐라는 게 메가트렌드가 저희가 쓰는 <laughs> 표현입니다. 하여튼 되게 반갑습니다.
저는 에이아이를 바라볼 때 이거는 그냥 메가 트렌드가 아니라 어떻게 그냥 강조할 수 있을 만한 구미어구는 다 붙여갖다 되게 되겠다. 슈퍼, 뭐 메가, 울트라, 뭐 초, 뭐 하이.
울트라 캡숑 짱 뭐 이런 거.
예. 어, 그 정도로 굉장히 엄청난 산업이고,
이제 저는 시작의 초입이라고 봅니다.
예.
이게 부가가치 상승이든 경제 성장의 어떤 뭐 파급 효과든 또는 주가든 관련된 것들이 저는 이제 지금 초기라고 봐요.
투자라는 게 위험자산은 백 퍼센트가 있을 수는 없으니까 우리가 전체 포트폴리오 관리 측면에서 위험자산의 비중을 두더라도 일정 비중은 안전자산에 둬야 되는 게 맞는 거잖아요.
어, 당연하죠. 저희도 그렇게 하고 있고.
예. 그래서 이제 아까 이제 설명해 주셨던 상품에서도 이제 안전 포트폴리오가 있었던 것처럼,
네. 자산 배분과 안정형 포트폴리오가.
그렇죠. 근데 아까 이제 설명해 주셨던 거는 더 이상 채권은 안전자산의 성격을 좀 가져가기 어렵다. 왜냐하면 고물가 고금리 기조가 좀 지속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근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안전자산, 즉 이 위험자산을 좀 헤지하기 위한 용으로 자산을 좀 배분하기 위해서는 좀 어떤 쪽에 집중을 하는 게 좋을까에 대한 고민도 있거든요.
이제 국면마다 틀리겠죠. 저희가 아까 그 채권에 대한 안전자산이라고 생각하기 어렵다는 말씀은 채권, 국채는 안전자산이 맞죠.
예, 예.
만기까지 가져가면 부도날 염려가 없는 것이니까. 그런데 문제는 시장금리에 연동이 돼 있잖아요. 왜냐하면 발행시장에서부터 사서 만기까지 갖고 가면 그건 백 퍼센트 안전자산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안전자산이라고 하는 것이고, 이게 이제 중간에 발행이 되고 나서 중간에 매매가 되잖아요.
예. 네네.
그럼 그때부터 시장금리 영향을 받는단 말이죠. 이제 거기에 우리 같은 또는 대표님이나 우리 같은 전문가적인 어떤 운용의 노하우가 들어가는 것이겠죠. 그런 차원에서 실제로 지난 이월 달에 저희도 미국 장기채 투자하는 티엘티 잘 아시잖아요. 이티에프 집어넣습니다. 저희 자산배분 포트폴리오에. 그래서 이제 그거는 장기적으로 가져가겠다는 게 아니라 저희가 내부적으로 보는 십 년물 금리의 상단 평균 한 사 점 삼 되거든요. 그때 사 점 이구 딱 찍는 거 보고 이제 넣어도 되겠다 넣었어요. 그럼 장기적으로는 얘기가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사 점 삼에서 저희는 뭐 그때그때마다 다르겠지만 삼 점 팔, 저희는 한 삼 점 오까지도 가능을 하다고 보거든요. 단기적으로. 그럼 그때 그 과실을 먹겠다는 것이죠. 이제 그런 식으로 운용을 하고 있고, 저희 대표 포트폴리오인 글로벌 자산 배분의 포트폴리오가 지난 이 년 동안 어떻게 전략으로 흘러왔는지를 쭉 보여드리는 것인데, 빨간 선으로 저희가 쭉 그려놓고 수치를 지금 사십부터 쭉 해서 최근 팔십팔까지 그려놓은 게 마켓 베타입니다.
음.
제가 계산한.
네.
그러니까 베타라는 건 잘 아시죠? 에스앤피 오백을 기준으로 해서 그거에 어느 정도 참여를 했는지 뭐 그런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천 년 초반까지는 굉장히 낮죠. 삼십구, 삼십팔, 뭐 사십, 오십을 안 넘었습니다. 그게 왜냐하면 이천이십이 년도는 금리를 막 엄청 올리면서 주식시장이 굉장히 안 좋을 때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전략 베타 자체를 낮게 형성을 하고 뭐 헤지펀드라든가 이런 것들로 구성을 해놨다는 얘기겠죠. 그런데 이천십삼 년부터, 그러니까 정밀하게 따지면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인가로 저희가 기억하는데 그때 팔십구 퍼센트 이익 실현했던 피에프아이엑스 금리 인상 때 수익, 그걸 딱 털면서부터 저희는 시장이 불장으로 갈 거라고 봤거든요. 회복할 거라고 봤으니까. 그때부터 이제 마켓의 베타 수치가 육십으로 올라가면서 작년 중반으로 가면서 칠십, 팔십, 구십까지 쭉 갔다가 최근에 구십 수준에서 팔십팔로 떨어진 게 이제 그 티엘티를 넣으면서 조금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이게 저희가 시장을 보는 또는 대응하는 헤지 전략이라고 보시면 되고, 다시 요약드리면 우리가 헤지라고 해서 뭔가 헤지 펀드를 넣어야 되고 막 이런 건 아닙니다. 저희가 내부적으로 헤지 펀드 전략을 쓰는 이티에프를 넣을 때는 시장의 변동성이라든가 방향성이 굉장히 이제 완전히 이거는 거의 확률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으로 빠지고 변동 국면에 들어갈 때 저희는 헤지펀드를 과거 이 년 동안 써왔고, 지금은 기본적으로 우상향하는 주식시장의 스토리를 보고 있기 때문에 네, 이제 그런 스탠스를 가고, 가져가고 있죠.
그만큼 상방이라는 이 포지션 자체를 굉장히 확신하고 계신 거네요.
그렇죠. 기본적으로. 네. 근데 이제 늘 그렇지만 상방이긴 하지만 우리 아까 bumpy 얘기했잖아요.
그렇죠.
Bumpy, 덜컹덜컹. 그 덜컹덜컹 하는 거에 대, 대응하는 일환으로 미국 장기채 이티에프를 넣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반대로 어, 이제 막 좀 미국 주식을 새롭게 투자를 하려고 하는 입장에서는 그렇게 bumpy할 때, 즉 단기적인 변동성 구간이 나올 때 조금씩 이제 사서 모으는, 예, 연말 이후를 좀 내다보면서 이런 전략을 좀 써봐도 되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길게 봐야죠. 네네.
어...
그럼 이제 그때 뭐 주식형으로 갈 거냐, 채권형으로만 갈 거냐, 주식과 채권을 적당히 섞는 전략을 쓰는 이티에프로 갈 거냐, 이런 것들은 이제 그 투자자 본인의 어떤 뭐 위험에 대한 성향 또는 이런 것들을 감안하셔서 선택을 하면 되지 않을까요?